회원가입 신청서를 해주시겠어요? 네. 특이사항은, 어머나 세상에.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다고요? 자, 그럼 손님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성명은 호박이고 남자분이시고요. 생년월일 2012년 8월 31일 날 태어나셨고 주소 신데렐라 펫 하우스에서 사시고요. 핸드폰 번호는 특이하게 캐톡 아이디만 공개하시겠다고 하시네요. 캐톡 아이디 펌킨. 그리고 성격은 내성적이나 성깔이 있으시고요. 그럴 줄 알았어요. 네. 네, 이제 다 작성하셨고요. 회원권 발급해드리겠습니다. 자, 스탬프 찍어드릴게요. 자, 사장님. <laughs> 이게 지금 오늘 다 재밌죠, 사장님. <laughs> 이게 사장님이 다 취향 저격을 제가 오늘 해드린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안 돼, 이거. 아, 좀. 안 나왔어. 다시 찍어드릴게요. 자, 됐다. 네, 손님 회원권 나왔습니다. 네, 주무셨어요? 좀 지루하셨죠?
<laughs> 자, 밀지 마시고. 밀지 마시고. 자, 이제 회원권도 발급 받으셨고 이제 주문을 해주시겠습니까? 넓고 아주 쾌적한 그런 스크래처 박스를 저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더 주무시고 계세요. 진상 부리시면 안 되고요. 나가주세요. 아니, <laughs> 나가주세요. 여기 아래쪽은 거친 노끈으로 표현을 했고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위에는 좀 부드럽게 꽃을 담은 진주로 표현을 해봤어요. 이게 콜라보레이션 괜찮으신가요? 서비스. 예, 쥐 오뚜기인데 이렇게 요거는 상당히 귀엽죠? 귀여운 햄스터 하나 여기 넣어드릴게요. 아우, 우리 사장님. 그리고 이거는 소리가 달라요. 재밌죠? 이 두 개도 같이 넣어드릴게요. 네, 2019년 마지막 한 달을 남은 기념으로 해서 저희가 특별 사은품 기간입니다. 저희가 이런 토이 박스도 하나 더 드리고 있어요. 네, 이것도 상당히 귀여워요. <laughs> 이것도 넣어드리고요. 사장님도 고양이시니까 이런 거 보시면 또 흥분을 또 하시네요. 이런 쥐도 이것도 넣어드릴게요. 저 이거 다 넣어드렸어요.
손님, 이제 계산하실 때가 됐는데요. 어떤 걸 버리실 거예요? 척이요? 척이 뭐죠? 다음에 또 오세요.